물었어요. 그러면은 왜가 처음에 오는 거죠. 그 다음에 저 사람들이 주어면서 던지고 있는 거야 동사분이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랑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 막대기들이라는 목적어가 세 번째로 와야 되고 공중으로가 네 번째 장소가 옵니다. 그럼 왜라고 했기 때문에 why를 먼저 쓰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저 사람들은 던지고 있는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뭐뭐 하고 있는 거야 라는 말은 현재 진행형. be동사를 써야 되는데 저 사람들 복수기 때문에 be동사 are 써야 되고요. 그럼 저라는 말은 that의 복수형 those를 쓰시면 되죠. 그 다음에 사람들이 왔으니까 people을 씁니다. 그리고 던지고 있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은 던지다라는 동사 throw에다가 ing를 붙이면 던지고 있는 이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why are those people throwing? 이렇게 하면은 왜 저 사람들이 던지고 있어? 라는 말이 되고요. 그다음 막대기라고 했는데 막대기 하나만 던지지 않겠죠. 여러 개를 던질 거라는 생각하에 sticks 복수 형태로 이렇게 받아서 써줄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공중으로 라고 했기 때문에 in the air 이라는 숙어 표현 바로 외워서 써먹을 수 있으면 되는 거죠. 전체적으로 Why are those people throwing sticks in the air? 이렇게 하면은 왜 저 사람들이 던지고 있는 거야? 막대기를 공중으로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